안녕하세요. 워리어와 함께하는 K하키 삼, 사학년 게임 레슨 해설을 맡은 조재영입니다. 칠월 첫 번째 게임 레슨 지금 시작합니다. 수비 진영에서 퍽을 잡은 블랙팀 사이드로 올라가며 계속 전진하는데요. 넓은 공간으로 들어오며 포핸드 슈팅 찬스는 놓쳤지만 끝까지 퍽에 집중하여 백핸드 득점 성공합니다. 블루팀 수비수가 많았지만 상대를 빠르게 저지하지 못하고 계속 뒤로 물러난 부분이 조금 아쉽겠네요. 퍽을 잡은 블랙팀 좋은 feinting으로 공간을 만들고 전달한 퍽이 그만 상대에게 커트당하며 강력한 슈팅에 실점하고 맙니다. 수비 지역에서 시야가 없는 상황에서 이뤄지는 중앙 혹은 반대로 향하는 횡패스의 차단은 상대에게 큰 찬스를 주게 되기 때문에 시야가 없을 땐 사이드 혹은 먼 쪽 블루 라인으로 클리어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적극적인 공격을 시도 중인 블랙팀, 사이드에서 비하인드를 타고 올라오며 가져간 슈팅이 리바운드 되면서 빠른 백핸드 슈팅으로 득점 가져갑니다. 디펜스의 문전 앞에서 중앙으로 향하는 성급한 퍽 처리가 이번에도 상대에게 큰 찬스를 주고 마네요. 적극적인 수비 가담 이후 루즈 퍽을 잡아나오는 블랙팀, 스피드를 붙인 상태에서 공간을 좌우로 넓게 활용하며 수비를 제친 뒤 침착한 feinting으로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 상대 쪽에 이만큼 빠른 선수가 있다면 스피드가 붙기 전부터 미리 압박해주면 더 좋겠네요. 상대의 미스를 놓치지 않고 driving까지 연결하는 블루팀, 비하인드에서 퍽을 끝까지 지켜내며 문전 앞 동료에게 좋은 패스를 연결하는데요. 결국 따라가는 득점 만들어냅니다. 부지런한 스케이팅과 패스, 위치 선정, 슈팅 모두 만족스러운 아주 좋은 득점이었습니다. 슛아웃을 시도하는 블루팀, 가운데로 들어가며 feinting 시도합니다만 골리의 선방에 막히네요. 슛아웃 무빙은 좋았지만 무빙할 때 골리와의 거리가 가까웠던 게 조금 아쉽습니다. 반칙을 당한 블랙팀, 차분하게 들어가며 feinting으로 강약 조절하며 골리를 확실히 제압합니다. 방금은 feinting도 좋았지만 끝까지 골리 위치를 확인하는 습관이 아주 좋았고요. 반칙한 블루팀 선수의 경우 퍽을 먼저 터치하면서 body check이 들어갔으면 페널티를 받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블루라인을 넘어가는 블랙팀. 이게 웬일일까요? 블루팀 수비의 커뮤니케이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떨어진 퍽을 슈팅까지 가져가는데요. 끝내 득점에 성공합니다. 방금은 수비의 실책도 아쉬웠지만 집중력을 잃지 않고 퍽을 끝까지 쫓아가서 슈팅을 시도했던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지아 선수 오늘 기분 좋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느덧 칠월에 접어든 K하키 게임 레슨. 나날이 아이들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도 뿌듯해지는데요. 미약하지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